자, 다음은 제가 키위청을 준비를 할 건데요. 저희 매장에서는 사실 키위를 사용하진 않아요. 키위가 호불호가 있는 데다가 또 키위를 가지고 메뉴를 만들었었을 때 어쨌든 저희 이쪽 위치한 매장에서는 키위가 그렇게 잘 나가는 편은 아니었어요. 그런데 키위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한 개를 만들면 여러 가지를 응용할 수 있는 청이긴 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시판용 청에 대한 거를 좀 준비를 했는데, 요즘 카페쇼나 이런 데 가면 작년도 그랬고요. 우리는 카페쇼가 못 열리는데 작년에도 그랬고요. 재작년에도 그랬고, 제일 핫한 카페쇼의 핫한 거가 뭐였니? 라고 했었으면 재작년과 작년은 다 과일청과 과일 잼 그리고 과일로 만든 뭐 시럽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었어요. 그래서 정말 많은 업체에서 정말 많은 종류의 시럽들을 가지고 청을 가지고 나왔었던 거가 인상 깊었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과일 그 스무디를 만들 때 키위로 가지고 만드는 스무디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. 지난번 저희 영상 혹시 생각나나요? 그 시럽과 파우더, 그 다음에 설탕에 대한 비교를 했었을 때 이러한 것들은 저희가 이름도 어려운 각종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실제적으로 그 원재료가 들어있는 거는 아주 정말 미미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런데 이 과일 스무디는 그거보다는 생각보다 많은 용량이 들어있어요. 지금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PPT 화면으로 보여드릴 수 있겠지만 원재료명과 함량을 봤더니 설탕과 키위가 칠레산으로 30%가 들어가 있어요. 그러면 진짜로 굉장히 많은 용량의 그 설탕 함유, 키위 함유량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거에 비해서 지난번에 얘기했었던 이제 시럽인데요. 그 모닌 키위 시럽에서는 여기에서는 보니까 합성 향료로 1.9%의 키위 향 시럽과 그리고 키위 주스 농축액이 1.6% 정도 들어있으니까 얘는 진짜로 말 그대로 키위 향을 내기 위한 키위 시럽의 느낌을 내기 위한 그런 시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만약에 메뉴로 응용을 할 수 있다면 저 같으면 이렇게 이런 그 fruity 스무디를 가지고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사용을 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의 메뉴의 느낌과 그리고 직접 과일로 만들었었을 때의 느낌의 차이를 좀 보고 싶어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키위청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나머지는 찹한 슬라이스를 해서 음료의 모양을 낼 때 위에 얹어주면, 가니쉬로 얹어주면 좋아서 얘는 제가 슬라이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설탕 동량으로 집어넣고요. 400g 집어넣을게요. 버무려서 소독된 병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.
제가 가지고 있는 공병은 사실 지금 만드는 양보다 큰 사이즈여서 예쁘지 않지만 저희 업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만들어서 이 병 이상으로 만들거든요. 만약에 여러분들 혹시 집에서 정말 궁금해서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조금 작은 병, 요즘 다이소에서 1,000원이면 살 수 있는 병들 많으니까 그 병으로 담아보기를 바라겠어요.
네.
자, 키위 스무디 한번 느낌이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. 우선 향부터 맡아볼까요? 무슨 향 같냐면요. 우리 여름에요. 키위 맛 나는 빙과류 먹었을 때 이렇게 딱 꺼냈을 때 나는 향기랑 <laughs> 거의 흡사합니다. 자, 제형은요. 약간 이렇게 떨어져요. 자, 색깔을 보시면 색깔은 약간 좀 예쁜 색은 아니네요. 얘를 음료를 만들었을 때 어떤 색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좀 전에 만들었긴 했지만 맛을 좀 비교하고 싶어서 만든 키위를 가지고 키위청과 그리고 시판되는 시판청을 가지고 한번 두 개 다 각자 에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저희가 보통 레시피 잡을 때 30g, 90g을 보통 넣거든요. 에이드 만들 때는. 근데 아직 숙성이 좀 덜 돼가지고 제가 조금 더 많이 넣어줬지만 이렇게 만들어 보고, 그 다음에 좀 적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얘도 좀 넣고, 얘는 90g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요. 비슷한 용량인 100g 정도 넣었으니까 얘도 100g 정도쯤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탄산수를 집어넣고요. 비슷한 용량의 탄산수를 넣어서 자, 저는 이 레시피에 대한 거를 아직 잡지는 않았어요. 제가 물론 이거를 메뉴로 만든다면 여러 번의 실험과 여러 번의 직원들과의 맛 tasting을 통해서 용량을 잡도록 하겠죠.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 느낌이 어떤가에 대한 걸 여러분들과 보고 싶어서 두 가지를 급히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. 자, 판단은 여러분들한테 맡기도록 할게요. 만약에 가니쉬를 한다고 한다면 굳이 이 정도? 이 정도에서 메뉴를 낼 수는 있겠죠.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메뉴를 받았다면 이 메뉴에 대한 거를 어떤 게 더 기분이 좋을지 비주얼에 대한 부분, 사실 여러분들과 맛을 함께 보고서 평가를 한다면 여러분 이래요 저래요 서로 나눌 수 있겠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맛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우선 비주얼적인 모습을 본다면 이렇게 두 개의 모습이 차이가 납니다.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메뉴를 사 먹기를 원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